그리고 오늘 무대할 때 진짜 전혀 몰랐어요. 이제 제 생일 축하를 해주셔가지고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아, 이거 비하인드를 좀 얘기를 좀 해드려야겠다. 아, 맞네.
진짜 어떻게 보면 생일이 일주일 정도 남았는데 그래도 축하를 해주셔서.
맞아요. 아, 그 한국에 계신 에이티니 분들은 아마 잘 모르실 수도, 못 들으셨을 수도 있는데 제가 얘기를 해드릴게요. 그러면 저희 사이에 비밀이 있으면 안 되잖아요.
맞아요.
저희 사이에 모르고 지나가면 있는 게 안 있으면 안 되니까 이게 뭐였냐면 저희가 그 전에 그 공연 시작 전에 VIP 팬사인회라는 걸 그러니까 VIP 팬분들을 잠깐 만나서 이제 뭐 인사를 드리는 시간을 가졌어요. 근데 그때 이제 one by one으로 한 명씩 이렇게 만나서 인사를 드렸는데 그때 어떤 팬분께서 저한테 오셔가지고 오늘 공연 끝날 때쯤에 이벤트를 하고 싶다.
네. 진짜요?
그래서 홍중이가 1, 2, 3를 모든 공연이 끝난 후에 내려가기 전에 1, 2, 3를 외치면 그 이벤트가 시작이 될 거다.
아, 진짜요?
근데 그 이벤트가 윤호의 생일을 위한 거다. 근데 LA에서 이제는 윤호가 생일 때 다시 안 오잖아요.
오. 아, 맞아요.
그러니까 LA에서 좀 미리 윤호한테 생일을 축하해주고 싶은 팬분들이 많아서 그걸 준비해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걸 듣고 전 일부러 다른 멤버들한테도 얘기를 안 했어요.
아니, 왜 다른 멤버들은 전혀 모르는 거, 저도 뭔지 싶었어요.
일부러 얘기를 안 했어요. 왜? 네, 혹시나 윤호한테 얘기가 들어가면 팬분들께서 조금 뭔가 그러실 것 같아서 제가 일부러 얘기를 안 드리고 이제 저희 스태프분들한테만 얘기를 드리고 무대에 올라갔는데 저도 무대에 올라가서 무대가 다 끝나니까 저도 잊어버린 거예요, 그거를.
아, 진짜요?
네, 그걸 해야 된다는 걸.
네.
그래서 끝나고 저는 바이바이 하고 내려왔는데 딱 이제 그 스태프분께서 사인을 주셔가지고 아, 맞다! 있었다 해가지고 다시 들어갔죠. 들어가서 제가 저희 할 게 하나 더 있다고. 그래서 딱 1, 2, 3 했는데 진짜 거짓말같이 그 모든 팬분들이 생일 축하 노래를 불러주시는 거예요.
와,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근데 비하인드 그때 그 짧은 시간에 그렇게 얘기를 해주셨어요.
진짜 짧은 시간이었는데 저한테 막 얘기를 설명해 주셔서 처음에 제가 못 알아들으니까
네.
윤호 이름을 언급하면서 윤호 이러길래 아, 생일 파티, 생일 이렇게 제가 알아들어서 바로 했죠.
아니, 홍중이 형이 제 옆에 있었거든요. 근데 저는 전혀 알아차리지 못했어요.
맞아요. 그래서 되게 조용히 얘기했죠. 그래서 되게 신기한 경험이었어요, 뭔가.
근데 진짜 그 에이티니 분들께서도 서로 어떻게 보면 얘기가 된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많은 분들이 저를 위해서 이렇게까지 진짜 게릴라로 축하를 해주셔서 너무 감동받았습니다. 저는 진짜.
아, 좋아요.
진짜 감동받았어요.
아, 진짜.
그때 무대 위에서 정말 정신이 없어서 이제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랬는데 진짜 속으로는 울 것만 같았어요. 저는 진짜.
진짜. 한국 에이티니 여러분, 윤호가 오늘은 울진 않았어요.
그 많은 분들께 제가 이렇게 축하를 받아본 게 처음이어서.
맞아요. 오늘은 울진 않았어요.
원래 안 울어요.
그때 팬사인회 때. <laughs>
아니에요.